자, 내가 절대값을 벗기고 싶어. 내가 절대값을 처리하고 싶어. 무엇을 판단해야 돼? 절대값 안에 들어있는 놈, 절대값 안에 들어있는 별의 부호 판단이 돼야 돼. 이렇게 단계별로 푸는 거야. 한 방에 답이 절대로 안 나와. 자, 됐어. 자, 그럼 시작을 하자고. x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로 간다는 거지. 마이너스 일 플러스가 되니까 어차피 분모도 영에 가까워지죠. 분자도 어디 가까워져요? 영에 가까워져. 그래서 이 문제는 일단은 문제 자체가 영분의 영꼴은 맞아. 하지만 영분의 영꼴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뭐부터 처리를 해야 돼? 절대값 처리가 먼저 되지 않으면 풀 수가 없어. 그래서 일단은 영분의 영꼴이고 나발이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일단 뭐가 중요해? 절대값의 처리가 중요한 거야. 그럼 절대값의 처리는 어떻게 한다고? 이 절대값 안에 들어있는 놈의 부호 판단이 돼야 돼. 알겠어? 자, 그럼 생각해보자고. x제곱 마이너스 일이다 이거야. 근데 마이너스 일 플러스다 이거지. 그럼 제일 쉬운 방법이 뭐라 했어 아까 전에? 인수분해를 해봐도 되고 그래프를 그려봐도 되는 거야. 자, 그럼 뭘 그려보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야. 그 이 그래프를 그리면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뭐가 되겠어? 절편을 가지는 밑으로 볼록한 이차 함수가 나오겠죠? 이해돼요? 이 좌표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뜻인 거야. 그러면 지금 문제는 뭔데? 문제가 x가 어디를 향해서 간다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를 향해서 가는 거잖아. 그럼 마이너스 일 플러스를 향해서 가는 거니까 이쪽이 아니죠. 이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잖아. 얘는 마이너스를 뭐고? 플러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를 향해서 가니까 이때 절대값 안에 들어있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의 부호는 뭐가 돼? 치아가 뭐가 되지? 뭐가 돼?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마이너스 일보다 큰 걸 집어넣었으니까. Understand? 아, 그래서 절대값 처리를 먼저 하고 하는 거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알겠냐? 그럼 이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보면 식 형태가 어떻게 적힌다는 거냐? limit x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로 갈 때의 얘의 부호가 음수란 걸 알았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적어줘야 한다고. 이렇게. 됐냐? 자, 그럼 다시 한번 적어주면 인수분해에서 영, 이제 얘를 푸는 거지. 그럼 limit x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를 갈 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일이 되고 얘는 x로 묶어주면 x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이제는 어떻게 할 수 있어? 아까 말했던 이게 x가 마이너스로 가다 보니까 x가 마이너스로 가다 보니까 얘네 값이 뭐가 됐었어? 영에 가까워졌었잖아. 우리가 이런 걸 뭐라 부른다고? 영인자라고 한단 말이야. 영인자를 찾아서 약분하는 거지. 됐냐? 그 다음에 다시 뭘 넣는 거야? 그 다음에 다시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그럼 얼마가 돼? 분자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분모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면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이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얘의 극한값이 되는 거야. 됐어? 자, 두 번째 똑같은 거라고. 자, 두 번째 걸 해보자. 이게 첫 번째고. 자, 두 번째는 얘지. x가 영 플러스로 간다잖아. 영 플러스가 되면 이게 플러스라는 뜻이잖아. 안에 들어있는 게. 그러니까 절대값이 필요가 없어지는 거지. 그래서 결국 문제는 어떻게 되고, limit x가 영 플러스일 때의 x분의 x 플러스 x가 되니까 답은 이가 되는 거지. 자, 이렇게 해서 a와 b가 구해진다 이 뜻인 거야. 자, 중요한 게 뭐다? 너희들이 무슨 절대값, 무슨 뭐 영분의 영꼴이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뭐 영분의 영꼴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절대값이 나오는 순간 너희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될 행동은 뭐야? 절대값을 벗기고 싶어요. 이렇게 된다고. 절대값을 처리하고 싶어요. 절대값을 처리하려면 뭘 해라? 절대값을 처리하려면 절대값 안에 들어있는 놈의 부호 판단을 먼저 하여라. 단계별로 풀어라. 한 방에 풀 수는 없다. 오케이? 그런 개념인 거지. 자, 그래서 우리가 수학을 잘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 우리가 왜 머리가 좋다 이런 애들 있잖아. 그지? 어, 저 친구 머리 되게 좋네. 잘 푸네. 머리가 좋다의 핵심이 뭐냐면 한 방에 푸는 게 아니란 거야. 오케이? 머리가 좋다는 사람은 어떻게 푸냐? 문제를 해결할 때 한 방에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단계적 해결을 하는 거야. 그 단계적 해결을 잘하는 놈을 똑똑하다고 하는 거야. 알겠냐? 그런 능력을 키우자고 배우는 게 수학이니까 수학을 배울 때도 한 방에 풀라고 하면 절대로 안 돼. 전부 다 단계적 풀이가 필요한 거야. 아, 이 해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무엇을 최우선적으로 처리를 할 것인가? 절대값이구나. 그럼 절대값은 어떻게 처리하는가? 그런 개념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리해놔야 한다고. 알겠지? 오케이. 자, 그렇게 풀어가면 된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다. 근데 중요한 문제야. 은근히 이 문제를 많이 틀려. 이 문제를 내가 지금 시험을 내면